열렸습니다.
어, 이번 주 일요일에 뭐해?
너 또 교회 가자고 하려고 그러지. 아니, 지금 이런 시국에 무슨 교회야?
아휴.
코로나 걸리면 어쩌려고.
야, 지하철이랑 버스 타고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는 거보다 이백 배는 안전하거든.
아, 여튼 조금 더 생각해 볼게.
그래, 알았어. 끊어.
네, 가족이 교회를 방문했다가 감염됐습니다. 종교시설을 통한 코로나십구 확산이 이어지자 일부 교회가 현장 예배 외 모든 소모임과 여름 행사를 모두 취소했습니다.
아휴,
엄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 여의도의 한 대형 교회. 교회 관계자들의 안내를 받으며.
에휴, 얼른 씻고 자자.
열렸습니다.
네네, 저 지금 막 들어왔어요. 아, 그럼요. 집사님 얘기 듣고 다녀오길 참 잘했어요. 내년이요? 내년 여름 이야기도 당연히 참석이죠. 네, 집사님. 쉬세요. 아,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재밌었어. 아, 피곤하다. 씻고 자자. 어, 너 뭐야? 나야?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무슨 영화도 아니고 너무 신기해. 거기 어디야? 집이지. 아니, 그 옷! 거기 혹시 며칠이야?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. 아, 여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야. 이천십구 년이면 코로나가 없네. 코로나? 맥주 이름 아니야? 너 이제 술도 마셔? 아니, 아니야. 바이러스 이름이야. 이천이십 년부터 바이러스가 퍼져서 마스크 없이 살 수 없게 되었어. 벌써 이 년째니까 교회 행사도 많이 취소되고 예배도. 바이러스? 심각한 거야?
글쎄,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. 교회도 나도. 근데 여름 이야기 옷을 입고 있네? 음, 오늘 여름 이야기 다녀왔어. 너는? 나는 오늘 드라이브 예배를 드리고 왔어. <laughs> 본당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가 없어서 교회 주차장에서 예배를 드려. 드라이브 예배? 많이 달라졌구나, 이 년 만에. 음, 많이 달라졌지. 우리 속초 갔을 때 진짜 좋았는데. 그때처럼 그렇게 모인 활동을 못해서 많이 아쉬워. 그럼 우리 교회는 지금 어때? 음... <laughs> 뭐야, 갑자기 웃어. 갑자기 올해 초에 했던 게 생각났어. 목사님이랑 온라인으로 요리를 했거든. <laughs> 목사님이 요리를? 응, 응. 직접 요리를 알려주셨어. 유튜브로 봤는데 <laughs> 진짜 웃겼거든. 대면 예배를 못 드릴 때는 오늘 했던 것처럼 다들 교회 주차장 차 안에서 예배를 드려. 저번 주에는 치킨도 나눠주셨어. 아침부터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한 것 같아. 아, 그리고 올해 이 호 초청잔치에 새 가족들도 정말 많이 왔어. 여성교구에서 되게 재밌는 춤을 춰서 전도 영상도 만들고. 그리고 아, 뭐야. 엄청 심각하고 엄청 어려운 것처럼 얘기하더니 즐거운 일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? 우리 교회답네. 힘든 상황인 건 알겠지만 그래도 우리 교회 열심히 꿈틀대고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구나. 음, 맞아. 성만교회다워. 내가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고 열심을 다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 그래? 그냥 어려운 때일수록 내 자리가 어딘지 기도하며 노력했어. 어? 전화 왔다. 어? 나도 잠깐만. 네, 간사님. 네. 아, 송구영신예배 달력 나눠드리는 거요? 네, 도울 수 있죠.